안녕하세요. 일본 최고 부자가 공개하는 돈 버는 기술 이런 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일본 최고의 부자 사이토 히토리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그 사이토 히토리의 자발적으로 제자가 되신 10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분인 오마타 간타라는 분이 이 책을 쓰셨습니다. 그 자발적으로 10명이 제자가 되고 사이토 히토리는 제자로 삼지는 않았지만 그냥 무언으로 제자를 생각하고 서로의 우정과 실천력으로 이제 서로가 돈을 벌고 도와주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책으로 펴낸 건데요. 이거는 하루 만에 다 읽었는데 처음에서 끝까지 다 읽어드리고 싶을 정도로 좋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진작 좀 봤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큰 울림을 저에게 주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꼭 이거는 소개하고 싶다 싶은 내용이 몇 개 있어서 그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돈 버는 기술 8번째를 보면 말의 힘으로 돈을 모으자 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말을 바꾸면 파동도 바뀐다. 스스로 파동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인간뿐이다. 개는 개의 파동을 만들고 고양이는 고양이의 파동, 금은 금의 파동을 만들 뿐 스스로 바꾸지 못한다. 그런데 인간만이 자기 자신의 파동을 금으로도 또는 돌로도 바꿀 수 있다. 파동을 바꾸는데 가장 간단한 방법은 말을 바꾸는 것이다. 자신의 마음이 우울하더라도 재수가 좋다고 말을 하다 보면 말의 파동으로 인해 자신의 파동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말하는 사람이 같더라도 말투가 변하면 파동이 변한다. 즉 입에 올리는 말을 바꾸면 강제적으로 그 사람의 파동을 바꿀 수 있다. 보통 때는 자신이 입에 올리는 말이 주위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의식해야 한다. 말에 대한 공부는 평생 동안 해야 한다. 말에는 영역이 있다. 말을 바꾸면 자기 자신이 변한다.
제가 우울하고 힘들 때도 재수가 좋다고 말을 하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서 좋은 파동이 내 몸에 습관화된다. 그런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세상이 변한다. 나쁜 생각을 할 시간이 짧아지면 불행을 느끼는 시간도 그만큼 줄어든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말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라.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수가 좋다고 계속 말을 해라. 히토리 씨는 긍정적인 말 중에서도 재수가 좋다는 말이 가장 파동이 높다고 한다. 재수가 좋다는 말에는 우선 좋은 일이 있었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그리고 그 재수 좋은 일은 자신의 공은 아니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다. 신의 가호였거나 조상의 돌봐준 득택과 같이 자기 이외 요소에 의해 좋은 일이 있다는 뉘앙스가 있고 그것이 감사의 마음과 연결된다. 그리고 이외에도 여유롭고 풍요롭다, 행복하다와 같은 말도 직접적이어서 좋고 운이 좋군 이라든가 기분 좋다라는 말도 좋다. 약간의 구중물이 들어오더라도 곧 재수가 좋다, 나는 행복하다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하면 곧 좋은 파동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좋은 책은 7번 읽는다. 인간적으로 여유로운 사람이 되려면 다른 사람과 만나거나 다른 사람이 쓴 책을 읽어야 한다. 자기 이외에 다른 사람의 인생을 알아두어야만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감정이나 미묘한 심리를 알 수가 있다. 일을 잘 풀리지 않는 사람과 성공한 사람은 파동이 다르다. 좋은 책은 7번 읽어라. 어두운 사람을 활기차게 하는 방법. 어두운 사람은 말에는 강한 힘이 있다. 말을 바꾸면 대개의 그것은 변하고 이름을 바꾸면 자신이 바뀐다. 그리고 명함에도 활기 넘치는 상점, 신선한 야채 상점 이런 식으로 활기차 의견을 넣어서 말을 하고 명함도 만들고 가게 상표도 만들고 그러면 어두운 사람도 활기차게 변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두움 속에서도 행복하다고 말을 하자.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짜증난다고 크게 화난 다음에도 그래도 나는 행복하다라고 끝맺음을 해라. 그러면 그때까지 화가 나서 기분이 나빴더라도 마지막에는 자연히 웃는 얼굴이 된다. 히토리 씨는 부정적인 말을 하면 그 파동이 공기에 퍼져 자신에게 돌아온다네. 그래서 행복하다고 말함으로써 행복한 파동이 돌아오도록 해야 하지. 좋은 기분이 아닐 때도 그래도 행복하다고 말하면 생각이 발전적인 방향으로 변해간다네.
이렇게 조언을 하면서 어둡고 불행해도 행복하다. 나는 재수가 좋다. 라고 긍정적인 말을 하라고 합니다. 돈을 모으는 마법이 있는데요. 말에는 힘이 있다. 말을 바꾸면 자신이 변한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의 마음에는 나쁜 말이 고인다. 긍정적인 말을 1000번 하라. 재수가 좋다고 1000번 말하라. 일이 풀리지 않는 사람과 성공한 사람은 파동이 다르다. 좋은 책은 7번 읽자. 이름을 바꾸면 자신이 바뀐다. 말의 마지막에 행복하다고 말하라. 되게 멋진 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돈을 벌 때도 그냥 무턱대고 돈을 벌지 말고 나는 멋진 상인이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목표를 세워서 돈을 벌자고 조언을 합니다. 스스로 멋지다고 말하는 사람은 실패를 한다고 합니다. 멋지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멋지지 않게 된다네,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리고 특별 대우를 바라지 마라. 여기서 참 많은 것을 느끼는데요. 특별 대우를 바라지 마라. 여기는 단골집에 이제 식사를 갔는데 동료 한 명이 튀긴 마늘이 먹고 싶다고 종업원에게 말을 했다. 종업원은 잠시 주방에 다녀오니 알겠다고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메뉴에 없는 것을 주문하는가? 그런 말을 하면 단골 손님이기 때문에 식당 사람들은 해야만 한다네. 하지만 마늘을 튀긴 기름은 마늘 냄새가 배기 때문에 다시 쓸 수가 없어. 냄비도 다시 씻어야 하지. 메뉴에 그런 요리가 있으면 상관없지만 메뉴에도 없는 것을 부탁하면 식당에 손해를 끼친다네. 수고도 해야 하고 시간도 걸리지. 그런 것을 생각하고 더욱 신경 써야지. 자주 가서 돈을 쓴다고 남의 상점에서 내 멋대로 해서는 곤란하네. 그런 손님은 좋은 손님이 아니야. 상점에 쓸데없이 신경 쓰게 하거나 손해를 끼치지 않는 손님이 좋은 손님이지. 돈을 쓰니까 좋은 손님이라고 생각하면 큰 잘못이야. 말하자면 히토리 씨는 단골 손님이라는 이유로 특별 대우 받으려고 한 것에 화를 낸 것입니다. 상점에서 환영받는 것도 좋지만 그것 때문에 특별 대우를 받으려 하는 것은 정말 보기 좋은 모습이 아니라고 히토리 씨는 강조를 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무엇인가 서비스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생각이 들게 하는 모습은 보기에 좋지 않다. 반대로 그 손님 같으면 평범하게 대해도 걱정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점 주인에게 편안하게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식사 주문을 하고 난 뒤 몇 분 뒤 식당 주인이 우리가 주문하지 않은 요리를 들고 와서 오늘은 횟감이 좋은 것이 들어와서 서비스하겠습니다 하고 돌아갔는데 모두가 와 맛있겠다 고마워요 하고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히토리 씨는 식사를 다 한 다음에 주인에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편하게 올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나누고 이 식당이 몇 년이 되었나요? 이렇게 꼭 1년입니다. 그래요. 1주년이군요. 축하할 일이네요. 하고 음식 계산과 별도로 축의금이라면 10만 원을 놓고 그 식당을 나왔습니다. 우리는 히토리 씨와 같이 지내면서 이런 일을 종종 보았다. 상점에 손을 끼치지 말아야 한다거나 쓸데없이 신경을 쓰게 해서는 안 된다 등. 지금 생각하면 히토리 씨는 이런 일을 일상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듯하다. 서비스로 내온 음식을 거절하면 모처럼의 호의를 무시하게 된다. 히토리 씨는 기쁘게 받고 감사하면서 다음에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부드럽게 뜻을 전하고 식당에 손을 가지 않게 그 금액 이상의 돈을 주고 온 셈이다. 축하금이라는 명목으로 돈을 준 것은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으려는 배려다. 돈을 쓴다고 해서 특별 대접을 받기보다는 평범한 대접을 받는 것을 받는 편이 보기 좋다. 히토리 씨는 미숙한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었다. 그리고 벤츠는 트럭의 길을 양보하라. 여기에서는 히토리 씨는 트럭에게는 길을 양보하게나 트럭은 서두르지 않으면 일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다지 서두르지 않더라도 상관없지 않은가. 그러니 양보하자. 그리고 지나가다 벤츠가 트럭을 양보를 하지 않고 이제 둘이 다투는 장면을 보고 히토리 씨가 상당히 기분 나빠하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사람은 정말 보기 싫은 부류군. 트럭은 위협을 준 것이 아니라 서두르고 있는 게야. 그렇게 열심히 일해 가족을 부양하고 사는 사람이니 비켜주면 좀 어떤가. 트럭은 적재량 한도까지 화물을 채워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오르막길에서는 엔진을 고속 회전시켜야 올라갈 수 있지. 그 앞에서 느릿느릿 가다가는 비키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 벤츠를 타는 사람은 돈이 있으니 상관없겠지만 트럭을 모는 사람은 지금 열심히 일을 해 돈을 모으고 있어. 그런데 어째서 길을 양보하지 않는가.
자신도 열심히 일해 돈을 모아서 그것으로 벤츠를 타고 있지 않은가. 자신만 돈이 있으면 다른 사람은 아무 상관이 없다는 말인가? 벤츠를 탈 정도로 돈이 있으면 지금 열심히 살아간 사람의 마음 정도는 헤아릴 수 있어야 한다네. 저런 사람은 누군가 벤츠에 작은 상처만 내더라도 안색을 바꾸고 화를 낸다네. 벤츠 타려면 조금 부딪히더라도 화를 내지 말아야 해. 수리비가 아무리 나오더라도 그 정도는 자신이 고쳐야지. 그것이 싫으면 국산차를 타든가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해. 하지만 저런 사람이 전철 타다가 발이라도 밟히는 날에는 몹시 시끄럽게 떠들어대겠지. 내게 돈이 없던 시절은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옛날 자신의 모습을 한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은 절대로 돈을 가질 자격이 없어. 그런 사람에게는 돈은 반드시 떠나간다네. 실은 우리도 외제차를 타는데 차에 결함이 생기면 수리비가 많이 든다고 푸념한 적이 있다. 우리는 이날 히토리 씨가 한 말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다고 생각을 했다. 히토리 씨의 그 생각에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비슷한 내용들이 한 권 전체에 나오는데요. 그래서 일본 그 사업, 그러니까 부동산 처분이나 그 투자를 해서가 아니고 사업소득으로 1위를 내고 있는 그 히토리 씨, 그 히토리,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히토리 기업가시죠. 이분의 그 사고를 보면 돈을 버는 것도 참 멋지게 벌고 쓰는 것도 참 멋지게 써야 진정한 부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부끄럽기도 하고 감동도 되고 배우기도 하고 이 책을 처음 들은 순간부터 끝까지 책을 덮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 4-5시간 집중해서 정독을 했는데요. 이 책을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서 끝까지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는 부분이고, 여러분도 꼭 이 책은 사서 소장하시면서 히토리 씨가 강조했듯이 꼭 7번 이상 읽어보시고 성장하고 큰 기업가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